수능완성 십오 강 사 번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은? 자, 일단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이글 같은 경우는 이런 문제의 유형은 이제 단서를 가지고 찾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단서가 딱 뭐냐면 이렇게 파란색이야. 파란색 형광펜이 바로 단서가 되겠다. 이 단서를 이용해서 답을 찾는데 일단 독해를 먼저 쫙 해놓고 나서 이 단락은 어떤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는지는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자. 일단 나름대로 이렇게 형광펜을 써놓은 부분에 좀 집중을 하면서 더 따라가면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자, 들어가자. The remainder, 어, 잔류물이지. 너의 쓰레기 잔류물. 어떤 쓰레기냐? Cannot be recycled. 재활용될 수 없고 그리고 다시 다른 목적으로 사용될 수 없는, 자, 어떤 방식으로든 다른 방식으로 사용될 수 없는 그러한 쓰레기의 잔류물은, 그러니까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러한 쓰레기들은 will need to go, 갈 필요가 있습니다. 어디로? 일반적인 쓰레기로 들어갈 필요가 있고 그리고 will likely end up, 아마 끝나게 될 것입니다. 어, 매립지에서. 그렇지. 재활용되지 않는 쓰레기는 쓰레기 봉투에 우리가 담아가지고 그냥 일반 매립지에 버리지 않겠니? 자, 그런데 this garbage, 이러한 쓰레기가 should normally, 보통 be all dry, 모두 건조해야 합니다. 자, 이런 쓰레기는 건조해야 한대. 그리고 fit, 적합해야 합니다. 그 작은 봉지에. 또는 if possible, 만약 가능하다면, 당신 지역에서 가능하다면 directly in a trash bin. 자, 뭐다? 여기서는 이거 should be 이게 생략돼 있지. 직접적으로 그 쓰레기통에 들어가야 됩니다. With no bag at all. 전혀 그 쓰레기 봉지 없이. 그러니까 쓰레기 봉지에 담지 않고 그냥 바로 매립지에 들어가야 된다. 쓰레기통에 들어가야 된다. 이 얘기지. 자, 건조해야 되고. 자, 그러면서 아, 위에 주어진 글을 한번 읽어볼까? 요게 단서야, 단서. 그 이유는 이유는 that 이하입니다. 자, 어떤 이유? 매립지들이 are not meant, 의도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뭐 하도록? 어떤 분해를 장려하도록 의도되어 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매립지에서 분해가 일어나도록 되어 있지 않다. 그러니까 매립지가 분해를 일으키지 않는다는 거야. 그 이유가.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얼핏 딱 보면 의미상으로 어, 쓰레기 봉지는 건조해야 돼. 응? 그리고 뭐 가능하다면 봉지에 넣지 않고 들어가야 돼. 그 이유는 어, 되는 것 같아. 되는 것 같은데 한번 더 읽어볼게. You may think. 어, 당신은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that 이하라고. A compostable. 어, 분해될 수 있는 쓰레기 봉지가 would be the best way. 최고의 방법이라고. 그 이러한 쓰레기를 처리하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어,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어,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야. 하지만 the best, 최고의 방법은 Is really not to use a bag. 자, 뭐 그 쓰레기 봉지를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At all. 전혀. If possible. 만약 가능하다면. 가능하다면 쓰레기 봉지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다. 어라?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지? 위에서도 쓰레기 봉지를 사용하지 말자. 밑에서도 사용하지 말자. 그러니까 여기에 이유가 들어가면 안 되겠지? 그래서 일 번은 답이 아니야. 근데 어쨌든 이 번에도 답이 될 수 있어. 그리고 이 번에 단서로서 they가 나와 있네. 자, 그런데 they are dry. 어, 그것들은 건조하고 그리고 anaerobic spaces. 여기 anaerobic 밑에 나와 있지? 무산소성 공간이야. 자, 건조하고 산소가 없는 공간이야. 자, 그런데 그것들은 어, 그러한 공간들은 본질적으로 mummify, 미이라를 만들어버려. 어떤 것이든. 그것들 안에 포함되어 있는 어떤 것이든 미이라를 만들어버려. 뭐를 포함하는? 플라스틱을 포함하는 어떤 것이든 미이라를 만들어버린대. 어? 자, 그러면 요게 단서잖니. 자, 바로 위에 문장에서 they가 있니? 지금 여기 이렇게 읽어보면 they가 있니? They가 전혀 없어요. 그럼 위에는 they가 있니? 바로 있잖아. 이거 매립지. 여기 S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바로 답이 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이유는 매립지가 분해를 장려하도록 의도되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런데 그 매립지는 잘 나오잖아. 건조하고 무산소성 공간이다. 어? 그 안에 있는 어떤 것이든 미이라로 만들어버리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는 거다. 자, 일단 계속 가자. 그 이유가 나오는 거야. 계속 그 다음에는 무슨 이유? 왜 쓰레기 봉지를 어, 사용하면 안 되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until it is full. 그것이 어, 가득 차고 그리고 폐쇄될 때까지 어떠한 분해든, 어떤 분해야? 그 매립지에서 발생하는 어떠한 분해든지 create undesirable methane. 그 바람직하지 않은 메탄을 만들어냅니다. 해놓고 이건 동격이네. 어떤 메탄이지? 바로 열을 가두는 온실가스인 바로 메탄을 만들어낸대. 그런데 그러한 메탄이 roughly 대략 삼십 배나 더 강합니다. 이산화탄소보다도. 그러니까 아주 독성이 강한 온실가스를 일으켜내는 그러한 바람직하지 않은 메탄을 이런 매립지가 만들어낸다는 거지. 자, 그래서 메탄의 배출은 from open landfill, 개방된 그 매립지로부터의 메탄의 매출이 배출이 contributes, 기여합니다. 지구 온난화에. 따라서 또 뭐에? 바로 기후 변화에 기여하게 됩니다. 자, 물론 최고의 방법은 is to minimize, 당신의 쓰레기를 최소화시키는 것입니다. So 앞에 콤마 없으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지? 당신이 you are not sending anything, 어떤 것도 매립지로 보내지 않기 위해서 어? 이렇게 어, 자, 최소화시키는 게 최고의 방법이다. 요 마지막 부분은 뭐 부연이라고 하겠네. 이런 식으로 정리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답을 찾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 글의 단락 구조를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면 이 얘기야. 먼저 배경을 딱 깔았어. 응?
자, 이렇게 재활용되지 않고 다시 만들 수 없는 그런 쓰레기가 매립지로 간다. 어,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사실이잖아. 그러면서 하고 싶은 얘기를 던졌지. 그런데 매립지에 갈 때, 자, 이렇게 선생님이 주황색으로 표시한 게 이 사람이 하고 싶은 그 얘기야. 이 쓰레기는 건조해야 돼. 그리고 작은 봉지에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할 수 있으면 비닐봉지 안 넣는 게 좋아. 그러면서 밑에도 나오지. 어쨌든 최고의 방법은 비닐봉지 없이 그냥 사용하는 게 최고 좋은 방법이야. 해놓고 그거에 대한 이제 이유가 들어가는 거지. 그 이유가 왜냐하면 매립지는 어, 분해하도록 만들어진 시설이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매립지에서는 이제 메탄가스를, 메탄가스를 만들어내게 돼. 그런데 이러한 메탄가스가 뭐를 만들어낸다? 바로 지구온난화 그리고 기후변화를 일으킨다는 거야. 그런데 비닐봉지 같은 게 있으면 더 많은 메탄가스를 일으켜낸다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어, 실제적으로 비닐봉지 안 쓰는 게 좋은 거야. 이렇게 얘기가 전개되는 거야. 그러면서 부연 부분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는 뭐 가능하다면 뭐 쓰레기 아예 안 만드는 게 제일 좋겠지. 이렇게 정리되는 그런 단락 구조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